이제 한국에서 부산관광고등학교를 나와서 싱가포르에서 셰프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baby 셰프로 다들 baby baby라고 부르고 있어요. You're very young and very, you know?
아직은 베이비 셰프지만 언젠가는 수셰프가 되길 꿈꾸며 열심히 일하는 세현 씨.
좋은 호텔에서 배우면 이제 정말 체계가 쫙 잡혀 있고 그거에 대한 배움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와, 왠지 특별해 보이는 달걀 요리.
파스타랑 이제 양고기 볼로 된 거랑 스테이크까지는 구워본 것 같아요.
다양한 메뉴를 척척 만들어내는 세현 씨. 고등학교 때부터 조리를 배웠으니 바로 실전 투입 가능합니다.
확실히 대학 가는 것보다 고등학교에서 다 대학 과정을 밟고 왔기 때문에 취업이랑 이제 일 배우는 거랑 그런 거에서 이제 되게 빨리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일 시작하는 것도 빠른데 심지어 해외로 나갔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한 것 같아요.
진로를 일찍 정했기에 목표를 향한 발걸음도 좀 더 빠릅니다. 같은 호텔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혜민 씨.
저희는 에프앤비 서비스 에이전트라고 부르는데 테이블 계획 혹은 플로어 계획 같은 거를 짜고 있고 뷔페 세팅이나 뷔페 food tech, 손님 응대, 기타 등등을 맡고 있습니다.
해외 호텔 취업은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Hi, afternoon, ma'am. Hello. 일은 사실 언어가 제일 힘들긴 한데 손님들이랑 대화할 때는 가끔 영어로 얻어맞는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요. 영어로 한번 얻어맞으면 와, 집 가서 영어 공부 꼭 해야겠다 라고 확 정신이 들어요. Would you like to sit here, please?
Thank you.
Would you like to eat chili crab pasta or fish and chips? Because this is our the best menu.
Okay.
여기는 목표로 가기 위한 그냥 한 발 내딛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제 최종 목표는 크루즈니까 일 년 해외 경력을 만들려면 이, 삼천은 들더라고요. 크루즈 준비하는데 해외에서 준비하면. 근데 저는 여기서 일도 하면서 또 크루즈에 필요한 경력도 쌓는 거니까 나름 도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돌이켜보니까 제가 그 학교에서 할 수 있었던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서 후회는 없어요.